지금 제가 드리는 이 한 문장만큼은 꼭 마음에 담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아무 증상 없이 췌장 안에서 조용히 병이 자라고 있을 수 있습니다. 아프지도 않고 소화가 조금 불편한 정도라 대수롭지 않게 넘겼던 그 느낌이 사실은 처음이자 마지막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신호를 대부분 알아채지 못한다는 데 있습니다. 왜냐하면 췌장암은 다른 암들과 달리 너무 조용하게 시작해서 너무 빨리 퍼지는 암이기 때문입니다. 몸에서 보내는 경고도 거의 없습니다. 심지어 검사에서도 잘 보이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의사들이 췌장암을 이야기할 때, 발견될 때 이미 늦어 있는 경우가 많다고 말하는 것이고, 그래서 환자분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암이 바로 이 췌장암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오랜 시간 느낀 점은 이렇습니다. 왜 이렇게 무섭고 치명적인데도 우리는 그 초기 신호를 전혀 모르고 살까? 그 이유를 단 한 가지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췌장은 우리 몸에서 가장 숨어있는 장기이기 때문입니다. 위 뒤쪽, 십이지장 뒤쪽 깊숙한 곳에 자리 잡아서 내시경을 해도 보이지 않고 복부 초음파를 해도 위나 장이 가려 화면이 흐릿하게 나옵니다. 그러니 이상이 생겨도 의사 입장에서 확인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어쩌면 진단이 가장 어려운 장기라고 말해도 과하지 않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시면 많은 분들이 깜짝 놀라십니다. 아니, 그럼 저는 뭘로 확인해야 하나요? 건강검진에서 다 괜찮다고 했는데도 불안한 이유가 그거였어요? 예, 맞습니다. 이게 바로 췌장이 위험한 이유 중 하나입니다. 겉으로는 아무 문제 없어 보여도 안에서는 아주 조용히 진행될 수 있다는 점이죠. 저는 노년층의 소화기 질환과 췌장 질환을 주로 진료해온 소화기내과 전문의입니다. 내시경 초음파 씨티를 보며 어떤 환자의 어떤 신호가 췌장을 의심해야 하는 시점인지를 꾸준히 연구해왔습니다. 췌장은 다른 장기와 달리 작은 이상도 전체 몸에 영향을 줄 만큼 민감한 장기입니다. 그러나 이상 징후가 워낙 미묘해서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그냥 체한 거겠지 하고 지나치기 쉽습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늘 이런 말을 합니다. 췌장은 조용한 장기지만 문제가 생기면 아주 크게 소리칩니다. 문제는 그 소리가 들릴 때면 이미 많이 진행된 뒤라는 겁니다. 그만큼 조기 발견이 어려운 장기이고 그래서 제대로 읽어내기가 중요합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은 여러분에게 공포를 주려는 것이 아닙니다. 조기 발견이 어렵기 때문에 눈에 잘 띄지 않는 신호를 알아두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오늘 저는 그 신호가 무엇이며 왜 췌장암이 흔하지 않은 병임에도 불구하고 발견만 되면 위험하다는 말을 듣는지 그 이유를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느끼는 명치 통증, 자꾸 체하는 느낌, 소화가 예전보다 잘 안 되는 감각, 기름기가 둥둥 뜨는 변, 이유 없는 피로감, 이런 것들은 모두 누구나 겪을 수 있는 흔한 증상이기 때문에 쉽게 넘어가지만 췌장이 보내는 신호와 아주 비슷하게 겹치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미묘한 차이를 어떻게 알아차릴 것인지, 그리고 위험 신호가 반복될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까지 어르신들께서 바로 이해하실 수 있는 표현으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진료했던 여러 환자분 중에는 정말 아무 증상도 없었는데 갑자기 심한 통증이 와서 씨티를 찍었더니 췌장암이 나왔다고 말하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반대로 몇 달간 계속된 소화불량을 단순 위염으로만 생각하다가 정확한 검사 후 췌장 쪽 문제로 연결된 사례도 있었습니다. 이 두 가지 사례의 공통점은 몸이 분명 신호를 보내고 있었지만 그 신호를 읽지 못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췌장은 여러분의 하루를 조용히 지탱하는 장기입니다. 소화효소를 만들고 혈당을 조절하는 인슐린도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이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장기가 지치기 시작하면 몸은 아주 작은 변화로 그 사실을 알려줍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작은 변화를 그냥 나이 때문이겠지 하고 넘긴다는 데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췌장의 위험 신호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지, 그 신호가 왜 무시하면 안 되는지, 그리고 그것을 알아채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살펴야 하는지 가능한 한 쉽게 그리고 가장 핵심적인 방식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이 어떤 정보를 알고 있느냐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췌장은 특히 그렇습니다. 조용히 시작된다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알고 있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결과가 극단적으로 달라지는 장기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이야기를 차근차근 들으신다면 당신 몸속에서 벌어지고 있는 작은 변화들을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읽어낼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이건 과장이 아닙니다. 제가 수많은 환자분을 진료하며 직접 확인해온 사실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앞으로 이어질 내용들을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도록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좋은 정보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제가 오랫동안 환자분들을 만나며 느낀 것은 췌장에 문제가 생기는 과정이 생각보다 너무 조용하다는 점입니다. 아무 소리도 내지 않고 특별한 통증도 없이 서서히 변해갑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놓치고 그래서 더 무섭습니다. 오늘은 췌장이 왜 이렇게 조용히 병을 키우는지, 그리고 왜 발견하기가 어려운지 그 이유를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췌장의 위치 때문입니다. 췌장은 우리 뱃속에서도 가장 깊은 곳, 위 뒤쪽과 십이지장 뒤편에 숨어 있습니다. 딱 한마디로 표현하면 집 안에서도 손이 잘 닿지 않는 구석에 있는 장기입니다. 그러다 보니 내시경을 아무리 잘해도 보이지 않고 초음파를 해도 위나 장이 가려 화면이 깨끗하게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췌장 문제는 대부분 전용 검사 씨티, 엠알아이를 해야만 겨우 확인됩니다. 이미 이 지점에서 다른 장기보다 발견이 늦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갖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 이유는 증상이 너무 흔하다는 점입니다. 췌장이 보내는 초기 신호는 대부분 소화불량, 체함, 더부룩함, 명치 답답함 같은 것들입니다. 이건 누구나 가끔 느끼는 증상이죠. 그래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그냥 넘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췌장은 소화효소를 만드는 장기이기 때문에 이 기능이 조금만 떨어져도 음식이 장에서 오래 머무르고 그때 생기는 작은 변화들이 반복되면 이게 췌장 이상 신호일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걸 사람들은 그냥 요즘 속이 안 좋네 하고 넘긴다는 점입니다. 세 번째는 췌장의 역할 자체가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췌장은 지방, 탄수화물, 단백질을 분해하는 효소를 만들어내고 혈당을 조절하는 인슐린까지 만듭니다. 작은 부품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우리 몸의 소화와 에너지 두 축을 동시에 책임지는 핵심 엔진입니다. 그런데 이 엔진이 무너지기 시작하면 몸은 다양한 방식으로 불편함을 보내지만 그 신호들이 다른 위장 질환과 너무 비슷해서 췌장을 의심하기 어렵습니다. 네 번째는 췌장암이 특히 전이가 빠른 구조를 갖고 있다는 점입니다. 췌장에서 만들어진 소화효소는 담낭, 간, 십이지장으로 이어지는 관을 통해 이동합니다. 즉, 췌장은 주변 장기와 매우 가까이 연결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이 관 구조 때문에 췌장에 혹이나 암이 생기면 주변 장기로 퍼질 가능성이 다른 장기보다 높고 빠릅니다. 환자분들이 왜 발견됐을 때 이미 많이 진행돼 있나요? 라고 묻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유전적인 영향입니다. 췌장암은 많은 암 중에서도 유전성이 강한 편입니다. 특히 직계 가족 중 췌장암 환자가 두 명 이상 있다면 그 위험도는 일반인의 육에서 칠 배까지 증가합니다. 저희 진료실에도 이런 가족력을 가진 분들이 종종 오시는데 대부분 저는 괜찮겠죠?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유전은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되는 요소입니다. 가족력은 췌장을 더 예민하게 살펴야 한다는 중요한 단서입니다.
여섯 번째는 당뇨와의 관계입니다. 많은 분들은 당뇨를 단순히 혈당 문제로만 보시지만 인슐린을 만드는 장기는 췌장입니다. 따라서 당뇨가 있다는 건 췌장이 이미 부담을 받고 있거나 기능이 떨어져 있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특히 원래 당뇨가 없던 분에게 갑자기 혈당이 널뛰기처럼 오르내리기 시작하면 이건 췌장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당뇨 환자의 췌장암 위험도는 일반인보다 오 배 이상 높습니다. 마지막 이유는 생활습관에 누적된 영향입니다. 기름진 음식, 잦은 음주, 흡연, 과식, 비만, 서구화된 식단. 이 모든 것이 췌장에게 과부하를 걸어 소화효소 공장을 지치게 만듭니다. 특히 기름진 음식은 췌장이 가장 힘들어하는 부류입니다. 젊을 때는 문제없던 식습관이 나이가 들수록 점점 췌장을 지치게 만들고 그 결과 소화불량, 피로감, 지방변 같은 변화들이 나타납니다. 이처럼 췌장은 숨어있고 증상이 애매하고 역할이 복잡하고 전이가 빠르고 유전과 당뇨의 영향을 크게 받고 생활습관을 그대로 반영하는 장기입니다. 그래서 췌장 질환은 조기 발견이 어렵고 그래서 반드시 신호를 알고 있어야 합니다. 지금까지가 췌장이 조용히 병을 키우는 대표적인 원인들입니다. 그리고 이 원인들이 왜 췌장암을 늦게 발견하게 만드는지 본격적으로 이해하기 위한 준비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이어서 이 췌장이 우리 몸의 다른 장기들과 어떤 방식으로 연결되어 있고 왜 췌장의 작은 변화가 전신 문제로 이어지는지 좀 더 깊고 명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췌장이 왜 이렇게 중요한 장기인지, 그리고 왜 췌장에 작은 문제가 생겨도 전신에 영향을 미치는지 그 연결 구조를 풀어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을 이해하시면 아, 그래서 췌장이 아프면 소화만 문제되는 게 아니었구나. 왜 혈당까지 흔들리고 피로감이 따라오는지 이 모든 흐름이 한 번에 정리되실 겁니다. 먼저 우리 몸을 하나의 집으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집안에 여러 방이 있고 그 방들을 연결하는 배관이 있죠. 그 배관 중 가장 중심이 되는 것이 바로 췌장에서 나오는 소화효소 통로, 즉 췌장관입니다. 이 관은 담낭쓸개과 만나고 또 간으로 이어지는 담관과 합쳐지고 마지막에는 십이지장으로 이어지면서 우리가 먹은 음식을 분해하는 역할을 합니다. 즉, 이 관 하나가 막히거나 좁아지거나 문제가 생기면 그 영향이 담낭간장으로 연쇄적으로 번지는 구조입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자주 드리는 비유가 있습니다. 췌장은 집안 중앙이 보일러실 같은 곳입니다.
보일러실이 멈추면 난방만 안 되는 게 아니죠. 물도 안 데워지고 욕실도 문제 생기고 주방도 불편해지고 집 전체가 흔들립니다. 췌장도 똑같습니다. 소화효소라는 뜨거운 물을 보내고 인슐린이라는 전기 공급 장치를 조절하는 역할까지 맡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흐름을 보겠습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위에서 어느 정도 녹아내려온 음식 덩어리가 십이지장으로 내려갑니다. 그 순간 췌장은 소화효소를 분비해 기름기와 단백질, 탄수화물을 아주 작은 조각으로 부숩니다. 그 조각들이 소장으로 이동해 우리 몸에 흡수되는 거죠. 그런데 췌장이 지치거나 염증이 생기면 이 과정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첫째, 소화가 잘 안 된다는 신호가 나타납니다. 음식이 잘게 부서지지 않으니 위와 장에서 오래 머물러 더부룩해지고 기름기가 분해되지 않으면 변에 둥둥 떠오르기도 합니다. 이걸 기름 둥둥변이라고 하는데 췌장 기능이 약해졌다는 대표적인 신호입니다. 둘째, 십이지장과 담낭, 간까지 영향을 받습니다. 췌장에서 나온 소화효소는 담낭과 간에서 내려오는 담즙과 함께 십이지장에서 음식을 분해하는데 췌장 기능이 떨어지면 이 흐름이 불안정해져 담낭도 과민해지고 간 효소 수치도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검진을 했는데 간 수치가 높아요라고 들었다가 원인을 찾아보면 췌장 때문에 영향을 받은 경우도 있습니다. 셋째, 췌장이 흔들리면 혈당이 바로 출렁입니다. 많은 분들이 혈당은 식단 때문에 오르고 내리는 것이라고만 생각하지만 사실 정확한 혈당 조절은 췌장이 합니다. 췌장에서 인슐린과 글루카곤이라는 혈당 조절 호르몬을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즉, 췌장이 지치기 시작하면 혈당 조절이 불안정해지면서 갑자기 피곤해지거나 손이 떨리거나 식후 졸림이 심해지기도 합니다. 넷째, 췌장의 염증이나 혹이 생기면 주변 신경까지 자극을 주어 통증이 발생합니다. 특히 등 쪽 깊은 곳에서 느껴지는 묵직한 통증은 많은 환자분들이 허리가 아픈 줄 알았다고 착각합니다. 그만큼 췌장 부위의 통증은 애매하고 오해하기 쉽습니다. 다섯째, 췌장은 우리 몸의 조용한 면역 조절자 역할도 합니다. 음식이 제대로 분해되지 않고 장기 안에 오래 머물면 염증 물질이 만들어지고 이 염증은 혈액을 타고 전신으로 퍼집니다. 그래서 췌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은 몸이 이유 없이 자주 피곤하거나 면역력이 약해져 감기에 잘 걸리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이쯤에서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묻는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췌장 문제가 왜 이렇게 여러 군데로 퍼지나요? 이 질문의 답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췌장이 혼자 일하는 장기가 아니라는 것. 췌장이 하는 일은 간담낭, 위장, 혈당 시스템이 모두 연결되어 있어 하나가 흔들리면 나머지도 도미노처럼 흔들리는 구조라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어르신이 소화불량 때문에 몇 달 동안 위약만 드셨습니다. 하지만 증상은 좋아지지 않고 오히려 피로가 더 심해지고 혈당이 오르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나중에 정확히 확인해 보니 문제는 위가 아니라 췌장 기능 저하였습니다. 췌장이라는 시작점이 흔들리면서 위는 음식 처리가 더뎌지고 장에서는 가스가 차고 혈당은 오르락내리락하고 몸 전체의 리듬이 무너지기 시작했던 겁니다. 이렇게 췌장은 소화, 영양 흡수, 혈당 조절, 면역, 염증 반응, 이 모든 흐름의 중심에 있는 장기입니다. 그래서 췌장이 보내는 작은 신호 하나가 전신 건강의 방향을 바꿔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여기까지 이해하셨다면 왜 췌장암은 조용하지만 위험하고 왜 발견이 늦어지는지 한층 더 명확해지셨을 겁니다. 췌장은 본래 티를 안 내는 장기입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신호가 적고 드러날 때는 이미 주변 장기까지 영향을 준 뒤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 다음 단계에서는 실제로 이런 과정을 겪었던 어르신들의 이야기를 통해 몸이 보내는 신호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지 좀 더 실제적인 흐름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듣는 말 중 하나는 이런 말입니다. 선생님, 저는 특별히 아픈 데도 없고 그냥 소화만 조금 안 좋았어요. 그런데 실제 검사를 해보면 그 조금 이상하다고 느꼈던 그 작은 변화가 몸이 보내는 중요한 첫 신호였던 경우가 너무도 많습니다. 오늘은 그 신호를 놓쳤던 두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사례들을 들으시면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작은 변화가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는지 더 깊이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는 칠십사 세 김남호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김 어르신은 누구보다 부지런한 분이셨습니다. 새벽마다 동네를 걷고 식사도 규칙적으로 하시고 술, 담배도 거의 안 하셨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식후에 자꾸 더부룩함이 생기고 예전처럼 시원하게 소화가 되지 않았습니다. 본인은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가볍게 넘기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변을 보는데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겉에 기름이 둥둥 떠있는 변이었습니다.
어제 고기 좀 먹어서 그런가 하고 그냥 지나치셨지만 이건 췌장이 힘들어지고 있다는 대표적인 신호입니다. 지방을 분해하는 소화효소가 부족해지면 이렇게 지방이 그대로 변에 떠오르거든요. 어르신은 약국에서 소화제를 사서 드셨지만 효과는 잠깐뿐. 어느 날은 등 뒤쪽으로 묵직한 통증이 찾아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김 어르신은 허리가 좀 결리네 하고 넘어갔죠. 췌장은 등 방향 깊숙이에 있어 췌장 통증을 허리 통증으로 오해하는 일이 매우 흔합니다. 결국 통증이 반복되자 병원을 찾았고 초음파와 내시경에서는 모두 정상이라는 결과를 들었습니다. 대부분 이 지점에서 안심하고 돌아가지만 어르신은 그래도 이상한데 하는 마음으로 정확한 검사를 요청하셨습니다. 그 결정이 살림이었습니다. 씨티를 찍어보니 췌장 머리 부분에서 초기 염증과 기능 저하 징후가 발견된 겁니다. 암으로 진행되기 전 단계였고 적절한 치료와 생활 조절로 위험을 넘길 수 있었습니다. 몸은 분명 신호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단지 그 신호가 너무 작고 조용했을 뿐입니다. 두 번째는 육십팔 세 윤정심 여사님입니다. 평생 당뇨와는 상관없이 지내왔는데 갑자기 혈당이 요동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식사 후 졸림이 심해지고 쉽게 피곤해지고 가끔 손이 떨리기도 했죠. 윤 여사님은 단순히 요즘 피곤해서 그런가 라고 생각했지만 혈당 변화는 췌장이 보내는 아주 중요한 신호입니다. 당뇨의 뿌리는 혈당이 아니라 췌장이기 때문입니다. 췌장이 인슐린을 제대로 만들지 못하면 혈당이 갑자기 불안정해지는 일이 생깁니다. 윤 여사님 역시 기본 검사에서는 문제가 보이지 않았지만 정밀 씨티 결과 췌장 꼬리 부분에 작은 혹과 기능 저하가 확인되었습니다. 암은 아니었지만 확실히 췌장이 너무 오래 버텨온 상태였습니다. 여사님이 혈당 변화를 가볍게 넘기지 않고 병원을 찾아온 덕분에 조기에 방향을 바꿀 수 있었습니다. 이 두 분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떠오르시나요? 아프지 않았습니다. 증상이 너무 흔했습니다. 위간장 문제로 착각했습니다. 그리고 검진에서는 처음에 이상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몸은 이미 말하고 있었고 그 신호를 놓치지 않았을 때 더 큰 위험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지금 이 사례들을 이렇게 자세히 설명드리는 이유는 그저 겁을 드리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췌장은 조용한 장기이기 때문에 누군가 제대로 알려주지 않으면 대부분 너무 늦게 눈치채기 때문입니다. 조금은 생색처럼 들리실지 몰라도 제가 알고 있는 내용을 최대한 정확하게 풀어드리는 건 여러분이 억울하게 위험을 겪지 않으셨으면 해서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여러분께서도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 한 가지라도 소중하게 바라보셨으면 합니다. 소화가 유난히 오래 불편하다든지, 기름진 변이 반복된다든지, 혈당이 이유 없이 오르내린다든지 등 뒤쪽 묵직한 통증이 계속된다면 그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췌장이라는 장기가 조용히 도움을 요청하는 순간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정보를 듣고 아, 이건 정말 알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저에게는 더 좋은 정보를 연구하고 준비할 수 있는 힘이 되고, 여러분에게는 앞으로 이어질 중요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됩니다. 주변에 혹시 소화가 오래 불편한 분, 혈당이 갑자기 흔들리는 분, 등이 자주 뻐근한 분이 있다면 이 내용 꼭 공유해 주세요. 그분에게는 아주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제가 계속 곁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